와. 그냥, 그냥 동해 같다, 그치, 태지야? 동해 앞바다 같아. 동해 앞바다. 저기 애기들 물놀이 하고 있어. 여보, 저기 애기들 물놀이 하고 있어. 쟤가 안 춥나봐. 물놀이 하고 있어. <laughs> 아우, 추워. 물에 들어가자고? 와. 태지 물에 들어갈래? 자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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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. 엄마랑 태지랑 고양이랑 있다. 저기 봐, 고양이 있지? 엄마. 가자. 태지 차 조심, 차 조심. 아, 차, 차. 열었어.